십오 과입니다. Unit fifteen, 십오, fifteen. Animals, 동물들은 live, 삽니다. Here, 여기에서. 자, 동물들이 사는 곳이 어딘지 몇 개 이렇게 이야기에 나왔는데 한번 볼까요? Owl, 이거는 올빼미나 부엉이, 예, 어떤 사물의 이름이니까 명사고, 자, 이것도 이름이니까 명사죠. Mouse, mouse는 쥐고, mole, mole이라고 발음해요. Mole, 이것도 역시 명사로 두더지, mole. Shark, shark, shark도 역시 이름이니까 명사로 어, 상어를 말하죠. 상어. Cave. 자, 이런 모양을 우리가 어, 동굴이라고 이름 지었어. 이것 동굴이라는 이름이야. 그죠? 역시 그러니까 noun, 명사야. 동굴, 동굴이 cave입니다. Owl, owl, mouse, mole, shark, cave. 자, 그럼 이제 어떤 동물들이 어디 어디에서 사는지 한번 우리 본문을 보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Animals, animals live, 동물들은 삽니다. 사는데 어떤 장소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장소, 장소가 뒤에 나오면 어디 장소인지, 그 안에 있는지, 그 바깥에 있는지, 그 위에 있는지, 이렇게 장소를 뜻하는 이런 이렇게 in, 뭐, on, 또는 또 뭐, 어, over, 또 뭐 into, 이런 것들이 붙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장소 앞에 장소 앞에 쓰는 전치사라고 해. 전치사. 다 한자어인데 앞전자에다가 위치. 그래서 어떤 위치에 앞에 쓴다 그래서 전치사라고 해요. 자, 조금 하, 어, 말이 좀 어렵긴 하지만 어쨌든 animals, 동물들은 살아요. 어디 안에? In different places. Different, 우리 우리 전과에서 배웠네. Different는 다른, 뭐 다르니까 다양하다고 말할 수, 말할 수 있고 다양한 또는 뭐 여러 가지의 뭐 이런 뜻이 있어요. Different. 자, 동물들은 여러 가지의 장소, 서로 다양한 장소들에서 살지요. 이런 말이죠. 여러 가지의 다양하니까 places. 원래 place가 뭐야? Place. Place는 어떤 장소를 말해. 장소라는 단어인데 장소가 많으니까 s가 붙었어요. Owls, 올빼미는 live, 삽니다. 어디에? In big trees. 커다란 나무들 속에. 그죠? Owls live in big trees. They, 그들은, 자, 이것을 이걸 they를 뭐라 그런다 그랬어?
They가 뜻하는 게 누구야? Owl이죠. Owl. Owls. 근데 앞에 owls를 썼으니까 owls eat mice란 말이야. 근데 대신에 썼어. 한번 owls를 썼으니까 에이, 나 똑같은 거 안 쓸래? 대신해서 they라고 쓸래? 이게 대명사라는 거야. They, 걔네들은, 그러니까 올빼미들은, 부엉이들은 먹어요. Mice. Mice는 뭐지? 어, 우리가 mouse는 배웠는데 mouse. Mice는 뭐야? 사촌인가? <laughs> 사촌이 아니라 아, 어, 복수를 말할 때 여러 가지 있, 여러 가지를 표현할 때 우리가 s나 이에스를 표현하잖아요. 명사에. 그래서 mouse에 mouses라고 해서 복수가 아니고 얘는 복수가 완전히 모양이 달라. Mouse는 그냥 쥐라는 한 마리고 얘를 여러 마리 표현할 때는 mouses가 아니라 mice라고 표현해. Mice. Mice. 완전히 바뀌어요. 모양이 mice. 그래서 걔네들은 쥐들을 먹어요. 이런 말이에요. 얘가 복수예요. Moles, 두더지는 살아요. 어디에? In the ground, 땅이니까 땅 속에서 살아요. They, 자, 이것도 대명사네. Moles 대신에 대신 썼어요. 걔네들은 먹어요. Worms. 자, worm과 어, 그다음에 bug와 차이점을 선생님 전에 한번 설명해 줬는데 worm은 좀 물컹물컹한 물렁물렁한 이 동, 아, 저 뭐야 그 벌레들을 worm이라고 하고 bug는 좀 딱딱한 거. Ladybug처럼 무당벌레 같은 그런 것들을 bug라고 합니다. 자, 그들은 물컹물컹한 벌레들을 먹어요. Sharks. 자, 상어들은 살지요. In water, 물속에서요. 그들은 역시 또 대명사야. 상어들은 먹어요. 물고기들을. 어? Fish. S나 이에스가 없는데 이게 왜 물고기들이에요? 아, 이거 또 배울 게 또 있어. Fish는 어, 단수, 하나가 단수고 여러 개가 복수라 그랬죠? 단수랑 복수가 모양이 똑같아. 아, 어떤 거는 아까는 우리가 아, 어디 갔어? 마우스를 배울 때 mouse의 복수는 mouses가 아니라 완전히 모양이 싹 바뀌더니 이 fish는 단수랑 복수랑 모양이 다 똑같다고? 네. 이런 걸 외워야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걔네들은 물고기들을 먹어요. 물고기 한 마리도 fish, 여러 마리도 fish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bat. 자, bat. 어, bat는 먹, 아, 살아요. 어디에? 동굴에서. 걔네들은 자, 먹어요. Bugs. 얘는 이 딱딱한 좀 이런 그런 그 벌레들을 먹네요. 박쥐들이죠. Bat는. My dogs, 나의 강아지들은 live 살아요. In my house, 우리 집에 살아요. 나의 집에 살아요. Oh no, 안 돼.
내 강아지들이 여러 마리인가 봐. Eat, 먹어요. My pizza. 내 피자를 먹고 있어요. <laughs> 네, 강아지는 사람들이 먹는 걸 다 먹고 싶어하는 그런 어, 습성이 있죠. 오케이. 잘 지켜야 될 것 같아. 피자를 빼앗기, 빼앗기지 않으려면. 자, 전체를 한번 읽어봅시다. Animals live in different places. Animals live in different places. Owls live in big trees. Owls live in big trees. They eat mice. They eat mice. Moles live in the ground. Moles live in the ground. They eat worms. They eat worms. Sharks live in water. Sharks live in water. They eat fish. They eat fish. Bats live in caves. Bats live in caves. Cave는 동굴을 말하는 거죠. They eat bugs. They eat bugs. My dogs live in my house. My dogs live in my house. Oh no, they eat my pizza. Oh no, they eat my pizza. 오케이. 큰 소리로 책 보면서 따라 읽어주세요.